안녕하세요, 야짱입니다. 지금 시간이 아침 일곱 시도 안 됐는데요. 와, 장평교에 주차할 데가 없어요. 아침 일찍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와, 하늘에 구름 좀 봐, 오늘.
시원하고 너무 멋졌어요.
아, 진짜 끝내주지, 그지?
음.
저는 위에 인삼총사가 다 모여갖고 좋았겠네.
만나면 얘기할 게 너무 많아서. 같이 있으면 신나 신나.
온 세상이 초록초록 파랑파랑하네. 오늘 날씨가 참 많이 덥다 그랬는데 바람도 많이 불고 그늘로만 다녀서 이렇게 더운 줄은 몰랐어.
아침에 시작하면서 가을 날씨 아니요? 이러면서 얘기하면서 가, 가는 중이었는데
고운삼거리에서 충북연맹 회장님과 충북연맹 사무국장님을 만났어요.
우연히 만난 님들 칠성님 만나니까 너무 반갑더라고요.
열심히 열심히 달려서 청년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문이 굴다리 통과. 날 뜨거운데 신호대기 안하고 굴다리로 훅 지나가니까 훨씬 좋지.
아니, 건널목에서 쉬고 그래야지 안 쉬고 가니까 좀 힘들어.
그러니까 운동이 되지.
역시 해피하고 인형하고 타야 더욱더 재밌어.
경치도 시원하고 그늘도 시원하고.
아침에 달리는 청남대 자전거 도로 아주 시원해요. 너무 좋네요. 아, 정말 대청댐 있는데 경치 좋지 여기.
아, 파란 하늘이 너무 멋있는 날이었어요.
인스타 삼백육십 저런 느낌 날 때는 참 좋아.
아니, 기계를 금방 배워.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청남대 만남의 광장. 코로나 끝나면은 같이 탈 사람들 많어.
아니야, 우리 블루는 나이가 있고 엠티비기 때문에 그런 사람 거의 안 와.
왜 우리도 젊은 사람들 있지. 피반령 노현임도로 올라갈 거예요. 오늘 하늘이 너무 이뻤어.
가을이야, 가을.
마구리 입구. 와, 이거 저수지 바람이 상당히 시원하게 내려오네. 어, 시원하다. 참새가 막 못 날아가네. 바람이 세서. 여기 습지가 있어.
인영이는 노현임도 처음 올라가는 거라던데?
해피는 몇 번 갔었는데.
인영이 한번 다운해봤대. 올라가는 건 처음이래.
어우, 노현저수지 멋져.
지난번에 이 노, 산그늘 진 거 너무 멋있었는데.
저수지 물에 해가 비쳐서 반짝반짝반짝.
건너편에.
야, 노현임도는 어필할 때가 좋은 것 같아, 나는. 근데 우리 나이가 그렇게 빡시게 탈 만한 나이는 아니지, 이제.
이제는 무서워. 뭐 조금 저기 했다는 건 아우 안 되겠다.
음.
너무 무리다.
오늘 대상포진에 대해서 나왔는데 내 몸보다 나은 운동을 하면 그게 면역력이 떨어져서 대상포진 같은 거.
응. 아니 그 낙하산에 우리가 끌고 내려가는 게 다운이 네 군데 있잖아. 내가 서보니까 세 군데인 줄 알았더니 네 군데더라고.
어.
수호님은 죽었다 깨어나도 거기 첫 번째도 성공 못 한다고. 절대 시도도 하지 말라는 거야. 나
그 나도 무서워.
그래? 첫 번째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아니야. 못한데 하지 말래.
나도 무서워.
아, 거기 엄청 무서운 데인데.
첫 번째도?
어, 그럼. 내가 아마 카메라 안 갖고 다니고 막 이랬으면은 예전부터 거기 탔을 거야.
응.
근데 막 카메라 장비 같은 거를 메고 있으니까 넘어지면은 너무 타격이 크니까
아. 그리고 가다가 무서워서 브레이크를 잡는 순간 넘어지면 그게 다 깐다는 거야. 무릎이고 어디고.
그러면 다치지.
아예 하지 말라는 거야. 아예 당신은 스킬이 배짱 있는 스킬이 아니라고.
어.
노현임들은 경치가 너무 좋아가지고 다운 쏘면 휘리릭 내려가서 못 보니까 올라가면서 경치 구경하는 게 짱 좋아.
빨리 가는 게 아깝다 이거지.
어, 어필하면서 두리번 두리번 하면서 경치 구경하고 올라갈 때가 훨씬 더 멋지거든요. 봐봐. 멋있잖아.
쭉쭉 빠져서 그러지? 어, 엄청 잘 풀렸어.
이 쭉쭉 뻗은 나무하고 저 하늘하고, 와, 파란 하늘에 흰 구름.
해피가 외국 온 것 같대. 올라가면서.
아, 멋있어.
진달래 꺾어던 그 민족길 같아.
진달래 꺾어준 길.
그지? 대나무로 가서 진달래 꺾어 올라.
그거 진달래 일주일 거실에 있었어.
민족길 같아.
저 앞에가 저렇게 이뻐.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데도 왜 이렇게 이쁘지?
음. 냄새는 안 나요.
아이고, 다운 쏘니까 그냥 뭐 에어컨 킨 것 같네.
올라가는데 힘든데, 예, 저 짧은 구간이 얼마나 신나고 재밌는데.
휴식.
휴식.
날 더울 때는 자주 쉬어야 돼. 물도 많이 마시고.
저기 갈림길 정도에 가면 엉덩이 아파서 좀 쉬고 가야지. 어필이 짱 세요, 저기가. 살방살방 가야지 수배로 돌아. 홍자갈이 많아가지고.
와, 길이 이쁘다.
다 와간다, 다 와간다.
자갈이 많이 깔려서 바퀴가 많이 미끄러지더라고.
어, 어. 엄청 미끄러졌어. 실력이 죽어서 그런가? 앞바퀴가 쭉쭉 미끄러지더라고.
인형님하고 해피님은 자전거를 hardtail을 갖고 나와서 그렇다고 치고 당신은 뭐야?
그러게 요새 미씨가 컨디션이 꽝이라 자꾸 안 돼.
노현임도는 잔자갈이 많이 굴러다녀서 특히 다운 쏠 때 조심해야 돼요. 자전거가 막 옆으로 막 지그재그로 나가요.
여기 땀 받는데 엄청 쫄았다는 거 아니야? 예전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슝 가도 문제 없었는데.
저봐, 해피 뒷바퀴 막 춤추는 거 봐. 그래도 잘 가.
우리 예쁜 누나들이 오늘 임도 탄다고 hardtail을 제 끌고 오더니만은, 거봐, hardtail 힘들지.
못 따라가, 못 따라가.
확실히 풀샥하고 hardtail은 거친 길 다운할 때 많이 틀리죠.
흔들흔들 해놓으면
해피 바퀴가 막 지그재그로 움직여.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다 올라왔다. 피반령
여기도 안 한다는 거잖아. 아유.
제목공원에서 우회전해서 피반령 임도를 다운할 겁니다. 고고! 이런 데 조심해야 돼. 젖어 있으면 미끄러워.
그런데 조심해야 돼. 미끄러워서.
아우, 시원하다. 아,
나는 좀 더 빨리 달릴 줄 알았는데 오늘은 다들 조금씩 느리게 다녀.
뭐 애들이 좀 조심조심 하는 것 같던데? 인형이 한, 뭐 나하고 한번 부딪힐 뻔했잖아. 앞바퀴 슬립 나가지고 내가 속력을 줄여가지고 인형이가 바로 뒤에 오다가 부딪힐 뻔했잖아. 또 오늘도 시원하고 피반령도 엄청 좋아.
잘 간다. Down, down, down. 가자!
나 지금 자전거 타면서 막 소리 지르면서 타는 건데 오늘 인스타 삼백육십이 말소리가 녹음이 안 됐어.
이래서 더빙 한번 하는 거지 뭐. 잘 될까?
<laughs> 이런 영상 되게 귀엽지 않아?
아, 카트라이더를 한번 더 했어야 되나? 재밌던데.
피발령 다운을 풀 영상으로 찍어보려고 그랬는데 아까워.
다음번에 하지 뭐.
이거 반쪽은 풀 영상이야.
오, 신나게 잘 간다.
피발령 임도로 어필 받으시는 분이 있었네. 와, 멋있다.
경치도 좋고 그늘도 많고 신나게 다운받을 수 있고 짱 좋아.
임도가 좋아, 싱글이 좋아?
음, 둘 다! 싱글은 싱글 맛이 있고 임도는 또 임도만의 또 있지. 와, 우리 신나게 쏘잖아. 오, 멋지다.
영상 찍어와갖고 영상 보면은 또 타는 것 같지?
어, 또 새롭고 신나고 재미있고 같이 다운하는 것 마냥 촥.
Let's go! 막도 좋네.
피반령 도로는 절대 다운받고 싶지 않아.
아이, 좋은 길 놔두고 거기로 왜 가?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피반령 도로가 좋은 길이야. 왜 임도를 왜 가?
임도가 재밌지. 도로는 재미없음.
여기 포장해 놓는 바람에 속력은 더 나는데
여기 마지막에 커브 꺾을 때 속력이 너무 빨라가지고 저기 저, 저 봐봐, 저 봐. 막 튀나갈라래. <laughs>
절벽으로 떨어질라 그랬구만.
속력이 너무 빨라가지고.
저런 절벽으로 떨어지면 찾으러 안 갈 거야.
에이, 씨, 저기가 있지. 거기를 왜 떨어져? 몸으로 꺾어야지. 근데 너무 빨리 내려왔어. 신나게 쏘다 보니까. 끝. 다 내려왔다.
아, 이 동네는 정자나무가 굉장히 좋아요. 동네 분들 이 길로 마실 나오면 아주 시원하겠어요.
저기 정자나무 탐나.
저기 정자에서 놀고 가고 싶더라.
가덕면 행정복지센터 그리고 농협 앞까지 도착했습니다.
목이 너무 말라서 빨리 가덕 와서 음료수라도 한 잔 먹어야 살 것 같았어.
아, 음료수 맛있겠다, 시원하게.
저기서 물 보고 반했으면은 죽었다 죽었어.